어섭서예 반갑수다. 로또 제천이십구 회차 올자동 다섯 게임 되겠습니다. A라인 팔, 십, 십삼, 십육, 삼십칠, 사십사, B라인 십, 십오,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삼십이, C라인 십삼, 십칠, 이십, 이십육, 삼십육, 사십사, D라인 육, 칠, 십오, 이십팔, 삼십구, 사십일, E라인 구, 이십사, 이십팔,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같은 번 하겠습니다. A라인 십, B라인 십, A라인 십삼, C라인 십삼, B라인 십오, D라인 십오, B라인 이십사, E라인 이십사, D라인 이십팔, E라인 이십팔, C라인 삼십육, E라인 삼십육, A라인 삼십칠, E라인 삼십칠, A라인 사십사, C라인 사십사. 연번하겠습니다. B라인 이십사, 이십오, D라인 육, 칠, E라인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징검다리 번호하겠습니다. B라인 십, 십오, 이십오. 자기 자리 아닌 번호 하겠습니다. A라인 십육, B라인 십, 이십구, 삼십이, C라인 십삼, 이십육, D라인 이십팔. 감사합니다.